안녕하세요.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비트로 토양 습도 센서를 제어해 볼 거예요. 토양 습도 센서는 전에 우리가 사용했던 빗물 감지 센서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단지 모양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센서도 수분을 측정하는 센서인데 일종의 저항이기 때문에 수분의 양에 따라서 저항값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용할 때는 그 마이크로비트 쪽에서 아날로그 입력값 블럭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하드웨어 연결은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돼요. 우선 이 센서부를 여기 ADC 모듈 쪽에다가 연결해 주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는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아날로그적으로 입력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AO라고 적힌 analog out이라고 AO라고 적힌 부분을 P0, 0번 핀에 연결해 주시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그리고 VCC는 3.3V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제가 직접 연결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양쪽이 둘 다 아망 케이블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얘를 이제 사용하셔서 꽂고, 그 다음에 좌우 뒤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에 AO, analog out, digital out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아날로그로 아날로그 그라운드 VCC 0번 핀 그라운드 3.3V에다 연결할 거예요. 얘를 이렇게 꽂고 그라운드는 꽂고 이렇게 꽂아주시고, 다음에 얘를 P0에다가 꽂고, 다음에 VCC랑 그라운드를 3.3V 여기 끝에다가 보시면은 여기 3.3V 있죠? 그라운드 이쪽에다가 이와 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프로젝트를 만들게요. 새 프로젝트, 토양 습도 센서. 시작하면 실행 블록 필요 없고, 얘를 일단 확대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에서 수 출력, 그 다음에 핀에서 아날로그 입력값 얘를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이걸 한번 다운로드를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지금 실행되고 있고요. 지금 값을 보면 여기에 1016, 17 찍혀 있죠? 얘를 지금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때 제가 여기다 물을 채워볼게요. 물을 채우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1016, 1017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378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이 변하죠. 물론 이제 흙이 담겨 있고 이제 수분 상태에 따라서 값이 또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360 찍혀 있고 다시 좀 건조하게 만들면은 다시 1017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리고 참고로 값이 너무 둔감하거나 민감한 경우는 저번에 그 빗물 감지 센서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가변 저항이 있어요. 이 가변 저항을 드라이버로 조절을 해주시면은 좀 더 둔감하게 아니면 좀 더 민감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이번 시간 마이크로비트로 토양 습도 센서 제어하는 것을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